얼마 전에 봤더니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 이제 이준석 의원하고 김재섭 의원이나 이런 분들하고 같이 이제 식사도 하고 하던데 이런 상황들이 가져올 수 있는 뭐 향후의 변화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게?
김재섭. 김용태 비대위원장. 네.
없어요. 저 자리가 좀 뒤에 에피소드를 얘기해드리면
네.
어, 네.
오, 좋다, 좋다, 이거.
음.
예.
원래는 그냥 김용태, 김재섭만 불렀어요.
네.
아, 원래는 오세훈 시장이?
예, 예, 예.
본인이 같은 당이기도 하고.
예.
네.
근데 이제 그 누군가가 이제 그 당일날 뭐 이런 모임이 있는데 이준석 어, 후보에게 올래 그랬더니 오겠다고 그래가지고
네.
네.
그렇게 만들어진 거가 이제 또 젊은 정치인 이렇게 포장이 돼가지고 기사 나간 거지.
어.
오.
당초에 멤버에는 이준석 의원이 없었어요.
근데 저 기사
음.
낀 거지.
오세훈 시장 쪽에서 낸 거예요?
모르겠는데요, 뭐.
근데
음.
네.
제일 저기 황당무계한 사람은 김용태 비대위원장이야.
아, 김용태가 왜 거기 껴있냐?
아무리 뭐 젊은 정치인이고 후배지만 명색이 현직 비대위원장인데
어.
그렇죠.
오세훈 시장이 부르는 젊은 정치인 중에 n분의 일이 돼가지고 거기 가서 밥 얻어먹고 있다.
거기 가서 밥 먹고 있다는 게.
이게 뭐야 이게.
네.
예, 본인의 저기 지금 지위가 있지.